안녕하십니까, 아빠짱입니다. 지금 식사를 빨리 하고 급하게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. 할 말이 생겨가지고, 사실은 이제 올 추석 때 저희 어머니가 이제 칠순이셨어요. 저희 집에 이제 그분께서 빨리 저를 보고 이제 막 닭달 볶으면서 빨리 엄마 생신 선물 뭐 하냐면서 막. 근데 저희 어머니 항상 그래요. 뭐 필요한 거 없다면서. 어머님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지, 필요한 거 없다면서. 그러면서 이제 조금 요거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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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얘기하시. 저희 어머니가 좀 다리가 불편하셔갖고 이 최근에 이제 수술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제 목발을 짚고 다니세요. 우리 그분께서 이제 좀 지팡이, 어, 일본에서 좀 제법 괜찮은 지팡이를 하나 사가지고 선물을 보낸다고. 그거랑 저희 어머니 혼자서 어, 식사하실 때 이제 일본 그 일 인용 된장국이 있어요. 그 인스턴트인데 물만 부으면은 그 일 인분 미소 된장국 요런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. 몇 번씩 어머니 보내드렸는데 드시기 편하다고 좋아하시더라고. 그거 하고 그다음에 로션 하나랑 위장인가 소화에 좋다고 뭐 캬베진이라고 하는 그 한 두 개 보내드렸어요. 두 통. 근데 도착을 아직 안, 했, 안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는 통관에서 걸렸대. 세관에서. 왜 걸리는가 했더만은 십오만 원, 그러니까 백오십 달러 이상이면은 다 걸린대요. 근데 거기 통지서 옆에 보니까는 선물이면은 오백 달러 이하까지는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 우리가 보낸 게 이제 선물이잖아. 요즘 누가 부모님한테 선물을 이래 보냈는데 세금 안 주면은 물건 안 준다고 그렇게 하는 게 어디냐고. 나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아니 자기가 직구를 하거나 뭐 자기가 직접 사서 우편으로 붙인 거를 자기가 보내거나 이거면은 이제 법적인 그거에 백오십 달러 이하 이건 알겠는데 우리가 부모님한테 선물을 사주는 거잖아요. 그거는 오백 달러 이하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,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네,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백오십 달러 이상이라서 다 걸린다면서 막 그러더라고요. 얼마 안 해요. 합해서 한 이만 오천, 이만 칠천에 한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그거를 걸어갖고 받지도 못하게 하고, 유통기한 있는 음식이었으면 자기네들 어떻게 할 거야? 물어낼 거야? 예를 들어서 그 캬베진 약이라고 하는 그게 뭐 한, 한 스무 개, 서른 개 들어가 있거나 이러면은 뭐 판매를 목적으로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. 아무 그거 무슨 지팡이 하나에 로션 하나에 캬베진 두 개, 인스턴트 스프, 이거 얼마 되지도 않는 거. 그거를 걸어갖고 어? 세금 내라고 연락 오고. 내가 한국에 없는 동안 이 한국이 부모님한테 <laughs> 선물 줘야 되는데 선물도 세금 떼가고 막 이러는 나라가 됐구나. 아 참. 그렇다고 뭐 롤렉스 시계를 선물을 했어. 어, 다이아 박힌 지팡이를 보낸 것도 아니고. 내가 십, 십오 년 가까이를 엄마한테 그렇게 소포를 지금까지 보내면서 한 번도 그렇게 걸린 적이 없었는데 작년부터 그랬더라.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서 장난을 하나. 아유, 어찌됐든 모르겠습니다. 요즘 한국의 행정이 그런 식으로 바뀌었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내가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너무하다. 좀 우리 같은 이런 하루 한 끼 컵라면으로 띄우는 이런 사람들끼리도 부모님한테 선물 보낼 때 세금을 떼가는구나. <laughs> 그런 생각하니까 좀 이게 참 각박하다고 해야 되나, 살기 어렵다고 해야 되나, 더럽고 치사하다는 그런 생각이 참 듭니다. 우리 와이프가 어떻게 그렇게, 그런, 그렇게 세금을 떼냐면서 말도 안 된다면서 막 뭐라 하는데 한국 법이 그렇다는데 뭐야 합니까. 내보다 우리 와이프가 좀 더 열받아 하는 것 같아서 세금 안 떼주면 반송할 거라고 하고 뭐 협박장도 아니고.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좀 제가 어처구니가 없다고 해야 되나. 백오십 달러면 십오만 원이죠. 십오만 원. 십오만 원 무슨 누구, 누구 입에 어, 풀칠한다고. 택배 붙일 때 수수료만 해도 한 오만 원인가 하던 십오만 원 가지고 넘기면은 세금 떼간다 하고 날강도 같은데. 어찌됐든 그거 때문에 좀 약간 오늘 밥 먹는데도 기분이 좀 그랬습니다. 자, 어찌됐든 식사 잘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아, 취업 그거 한 거 빨리 찍어야 되는데. 아, 어찌됐든 바이.